여러분, 미국에요. 린다와 리차드라고 하는 한 부부가 있습니다. 옆에 부부예요. 린다와 리차드라고 하는 한 부부가 있고요. 이 부부 사이에는 옆에 보시는 것처럼 당시 아홉 살이었던 매튜라고 하는 큰 아들과 그리고 당시 여섯 살이었던 더그라고 하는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한 가족이에요. 이 부부는요, 아무 문제 없이 화목하게 지내는 가정이었습니다. 그런데 천구백구십삼 년 이월 십일 오후 한 네 시 사십오 분쯤이었을까요? 이 남편인 리차드는요, 당시 의료기관에서 병원 같은 곳에서 매주 수요일마다 일을 하고 있었던 이 아내인 린다의 사무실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러니까 수요일인, 수요일인 거예요. 이월 십일일. 그러니까 당연히 이 아내는 일을 하러 나가 있었어요. 근데 그 사무실에 이 남편이 오후 한 네 시 사십오 분쯤에 전화를 건 거죠. 아내한테. 그리고 이 리차드 남편은요, 이 린다 아내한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 여보, 나 지금 몸이 너무 안 좋은데? 나 응급실 좀 가야 될 것 같아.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당시에 이 아내는요, 아내 린다, 이 린다라는 아내분은, 아, 진짜? 몸 많이 아파? 응급실 가야 될 정도야? 나 이제 곧 일 끝나는데 나랑 같이 가. 나 곧 퇴근이야. 나랑 같이 가자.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도 이 리차드 남편은요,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나 혼자 갔다 와도 돼. 나 너무 아파서 그냥 빨리 응급실 갔다 올게. 이 린다 아내분은요, 퇴근을 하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보육원에서 여섯 살, 여섯 살이었던 둘째 아들 더그를 데리고 다섯 시 이십오 분쯤에 도착을 했습니다, 집에. 이 리차드 남편이 병원으로, 그러니까 이 아내분이 일하는 직장으로, 직장으로, 직장으로 전화를 건 거는 네 시 사십오 분쯤이에요. 근데 아내분이 일을 끝마치고 집에 왔을 때는 다섯 시 이십오 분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시간 차이가 그렇게 크진 않아요. 그런데 이 아내분이 이 막내 아들을 데리고 집으로 딱 와서 보니까 웬걸? 아빠인 리차드는 병원에 간 건지 아무도 없고 딸랑 아홉 살 난 장남인 매튜만 집에 덩그러니 있는 거예요.
아빠는 없고 아홉 살 난 아들만 집에 덩그러니 있는 거죠, 그냥. 뭐야? 아니, 이 아저씨 큰아들 냅두고 혼자서 병원 간 건가? 많이 아픈가? 아니, 조그마한 거라도 같이 데리고 가든가 큰아들을 같이 데리고 가든가 하지. 아니, 이렇게 아들을 혼자 냅두고 혼자 병원에 갔대? 당연히 이 아내분은요, 응급실이든 병원이든 이 큰아들을 데리고 갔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집에 오니까 남편 혼자만 간 거죠. 그러니까 좀 당황을 했어요. 아, 뭐야, 왜 혼자 갔어? 애 혼자 냅두고? 그렇게 한 1시간 정도가 흘렀을까요? 집으로 전화 한 통이 걸려옵니다. 이 전화는요, 남편인 리차드가 걸려온, 걸어온 전화였어요. 남편의 전화였습니다. 남편은요, 다른 말 없이 아내한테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나 더 이상 이렇게 못 살아. 아무래도 내가 없는 편이 더 나을 것 같아. 하고 전화를 그냥 뚝 끊어버렸어요. 이 아내 린다가 무슨 대답을 하기도 전에 그냥 자기 할 말만 하고 딱 끊어버린 거예요. 아, 나 더 이상 이렇게 못 살아. 그냥 내가 없는 편이 더 나을 것 같아. 뚝. 이게 무슨 말인 걸까요? 이게 무슨 뜻인 걸까? 당연히 아내분은요, 굉장히 황당했어요. 지금 뭐 하는 거야? 뭐라고 한 거야? 전화를 잘못 걸었나? 남편이 좀 이상한 얘기를 하네. 무슨 말이야? 황당해 있는 사이에, 이 아내분이 황당해하고 있는 사이에 두 시간이란 시간이 더 흘렀습니다. 그리고 두 시간 정도 흘렀을 때 공항으로 추정이 되는 곳에서 다시 전화가 걸려옵니다. 집으로. 이때도 남편의 전화였어요. 공항으로 추정되는 곳에서 이 와이프 린다분한테 이 리차드가 다시 전화를 건 거예요. 그때는요, 아내한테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나 감옥에 진짜 가기 싫어. 나 절대 안 돌아갈 거야. 그리고 또 전화는 끊겼어요. 그리고 이 전화가 남편 리차드의 마지막 전화였습니다. 그 이후로 남편 리차드에게 아무런 전화도 오지 않았어요. 여러분, 이렇게 남편 리차드는 천구백구십삼 년 이월 십일 실종됐습니다. 당시 마지막 전화가 공항에서 온 걸로 추정이 됐어요. 그래서 공항 기록도 다 찾아봤는데 그 어느 곳에서도 리차드 남편의 이름은 발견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냥 이렇게 실종이 된 거예요. 그냥 이렇게 실종됐어요.
이 가족들 입장에서는요, 너무 갑작스럽게 한 가정의 가장, 남편, 아, 아이들의 아버지가 실종이 된 거예요. 그냥 이렇게. 그냥 이렇게. 이게 지금 무슨 상황인가? 지금 전화로 한 말은 또 무슨 말인가? 이 가족들도 적잖이 당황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 경찰들은요, 이 가족들도 너무 당황을 해, 해 있는 상황인데, 이 경찰들은 이 아내를 의심했어요. 이 아내인 린다를 집중 수사했습니다. 의심을 하면서. 원래 약간 그런 게 있대요. 수사 법칙상 뭐 제일 가까운 남자친구, 여자친구, 혹은 남편, 혹은 아내, 가까운 사람 중에 누군가가 실종이 되거나 없어졌다. 그렇다고 하면 제일 일 호로 의심받는 사람은 배우자라고 해요. 제일 가까운 사람. 그렇다 보니까 이 경찰들은 이 리차드 실종 사건에 대해서 바로 이 린다 아내를 제일 먼저 의심을 했고요. 그래서 집중 수사를 들어갔습니다. 경찰들은 하, 이 가족 뭔가 이상하다. 이거 분명히 이 린, 리차드 남편의 실종이 아내 린다랑 무슨 관련이 있는 게 맞다니까. 이거 괜히 무슨 꿍꿍이가 있어, 지금 이 가족 지금. 하, 이 린다 아내가 남편을 죽였나? 남편을 막 죽여갖고 시신을 어디에다 묻은 거지. 그러고 나서 그거를 은폐하기 위해서 지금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건가? 라고도 생각을 했어요. 경찰은. 아니, 아내가 린다는 아, 남편한테 이렇게 전화가 왔다. 남편이 갑자기 사라졌다 얘기를 해요. 근데 경찰들이 봤을 때 에이, 와이프분이 죽이고 시신 묻은 거 아니에요? 그리고 지금 거짓말하는 거 아니야? 이 아내 린다는요, 계속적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나는 남편의 실종과 아무런 관련이 없다고. 제가 왜 남편을 죽이냐고. 저 그런 사람 아니라고. 저도 지금 이 상황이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다고. 계속해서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아무리 얘기를 해도 경찰은 이 아내 린다의 말은 믿지 않았습니다. 에이, 괜히 경찰과 다른 사람들 몰래 아이들 데리고 남편 만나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남편 죽인 거 아니면은 뭔가, 뭔가 이유가 있어서 남편을 몰래 숨겨주고 막 그러고 있는 거 아니야? 여러 차례 막 의심을 하는 거예요. 아내 린다를. 경찰들은요, 아무런 증거도 없이 그냥 무조건 아내가 이상하다.
린다 아내는요, 남편이 갑작스럽게 실종이 됐고 경찰들이 자기를 주목하고 있고 이런 것도 스트레스였어요. 나를 계속 집중적으로 수사 의심하고 남편은 남편대로 없고 막 상황은 막 뒤죽박죽 돼 있고 남편은 왜 이상한 말을 남겼으며 입증할 만한 증거는 없고 아내 입장에서 굉장히 답답하죠. 그런데 이것보다 더 아내한테 스트레스였던 거는요, 이 남편 리차드가 실종되기 전에요. 그러니까 집을 떠나기 전에 아내 린다의 신용카드를 훔쳐가지고요, 돈을 뽑은 거예요. 거기에다가 이 린다, 아내 린다의 서명을 위조를 해가지고요, 아내 이름으로 은행 대출까지 받았습니다. 아내 린다의 재산을 다 빼돌리고 실종이 돼버린 거예요. 아내 그 뭐, 이거 뭐지, 사인이나 이런 거 위조해가지고 아내 이름으로 대출 싹 뽑아내고, 어, 이것저것 뭐, 어, 신용카드로 싹싹싹 돈 다 뽑아내고, 긁어 모을 수 있는 돈들은 다 긁어 모은 거예요. 아내의 이름으로. 이 리차드 남편의 이런 행동 때문에 이 남편이 실종되고 나서 아내 린다는 파산 선고를 해야 했습니다. 왜? 이 남편이 다 아내 이름으로 대출 받아서 사라졌고 아내 이름으로 다 일을 저질러 놨거든요. 이걸 어떻게 수습해? 재벌도 아닌데. 파산 선고를 할 수밖에 없었어요, 아내는. 은행은요, 이 아내 그리고 아들들의 집, 가족의 집을 다 압류를 했고요. 차라든지 모든 재산을 다 가지고 갔습니다. 아내 린다와 아이들의 삶은요, 리차드 남편의 실종으로 모든 것이 엉망이 돼버렸어요. 집도 없어지고 차도 없어지고 남편도 없어지고 이 아내 린다는요, 당장 아이들을 데리고 잘 곳조차 없어진 거예요. 어디서 재울 거야? 그러다 보니까 이 리차드 남편이 실종 후에 육 개월 동안 한 그 교회의 한 친구 집에서 얹혀 살았대요. 아무것도 없으니까 빈털터리가 돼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얹혀 산 거예요. 아는 지인 집에서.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요, 경찰들은 계속해서 아내 린다를 감시하고 주시하고 압박하고 있었습니다. 아이, 아내분 솔직하게 얘기하세요. 남편 죽이셨죠? 아니면 남편 어디로 지금 빼돌렸죠? 그러니까 미치는 거예요, 아내 입장에서는. 갑자기 빈털털이 됐지. 경찰은 경찰대로 의심하고 있지. 도대체 이 리차드 남성 뭘까요? 도대체 왜, 무엇 때문에 이렇게 가족들을 곤란에 빠뜨려, 빠뜨려 가면서까지 사라진 걸까?
가족들은 정말 한 가정의 남편이자 아빠인 리차드가 실종이 되면서 그냥 삶이 다 엉망진창이 돼버린 거예요. 여러분, 이 경찰들은요, 리차, 리차드의 실종에 대해서 계속해서 아내를 의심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집안에 도청도 했고요. 경찰들이. 도청기도 달아갖고 도청도 다 했고요. 이 집에 오는 우편물을 경찰들이 다 먼저 열어봤대요. 그리고 갑작스럽게 집에 쳐들어와가지고 온 집을 다 뒤졌고요. 정말 남편이 사라지고 최악의 시간을 보낸 거예요. 이 가족들은. 여러분, 그렇다면은 이 가족들이 이렇게 고통스러운 나날을 보내는 동안에 이 남편, 이 남편 리차드는 도대체 어디서 뭘 하고 있었던 걸까? 왜 사라진 걸까? 마지막으로 통화한 내용에 나 절대 감옥에 가지 않을 거야 라는 말이 있었어요. 혹시 뭐 범죄를 저질렀던 걸까요? 그 범죄로 인해서 사라진 걸까? 그럼 그 범죄는 뭘까? 지금 어떤 상황일까요, 지금 이게? 무슨 생각이었던 걸까? 이 리차드 남편은요, 자기의 아내와 가족들이 힘들어하고 있을 때 플로리다주의 웨스트팜 비치라는 곳에서 아주 아주 행복하게 호화로운 즐거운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가족들이 죽을 똥 말똥하고 있을 때 이 자기는 아내의 카드로 대출받아가지고 뭐 재산 싹 아내 이름으로 다 해가지고 다 가지고 나왔잖아요. 그 돈으로 이 웨스, 웨스트팜 비치라는 곳에서 이리저리 평화롭게 여행 다니고 호화롭게 뭐 좋은 데서 자면서 그러고 지내고 있었어요. 말이 안 되는 거죠. 이렇게 호화롭게 여행을 즐겁게 즐기다가요, 우연찮게 모르는 사람의 사망진단서, 사망진단서 하나를 발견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이 사망진단서를 위조를 해가지고요, 리차드의 삶을 버리고 위조를 해가지고 사망진단서의 실제 주인인 테리 시만스키라는 이름으로 새로운 삶을 살아갑니다. 사망진단서를 위조해가지고 실제 진단서의 실제 주인인 테리 스만, 스만, 테리 시만스키, 시만스키라는 사람의 이름으로 살아가게 된 거예요. 위조해가지고. 리차드가 테리 시만스키가 된 거죠.
가족들은 자기 때문에 재산 다 잃고 힘들어가지고 죽을 똥말똥 하고 있는데 아주 자기는 살판이 난 거예요. 아싸 했겠지. 아, 이제 새로운 삶이다. 나쁜 놈이죠. 이름을 다 바꿔버리고 사망 진단서까지 위조해가지고 다 바꿔버리고 하다 보니까 이 경찰들은 이 리차드를 찾으려고 해도 쉽게 찾을 수가 없었던 거예요. 여러분, 이 리차드가 이름을 바꾼 테리 시만스키라는 사람은요, 진짜 천구백구십일 년에 사망을 하신 분이셨습니다. 그러니까 사망한 사람의 삶을 자기가 이어받아 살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더 대박인 게 뭐냐면요. 이렇게 사망 진단서를 위조를 해가지고 다른 사람의 이름으로 가짜 삶을 살고 있는데도 불구하고요. 이 리차드는 정말 신기하게 테리 시만스키라고, 테리 시만스키라는 이름으로 살면서 직장도 구했고요. 직장도 구했고요. 그, 그 지역에서 사랑하는 여자를 만나가지고 테리 시만스키라는 이름으로 결혼까지 했습니다. 거기에다가요, 결혼 신고까지 했어요. 이게, 이게 진짜 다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테리 시만스키라는 사람은 죽었어요. 근데 그 사람의 사망 진단서를 위조를 해가지고 이제 리차드가 테리 시만스키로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직장도 구했고요. 사랑하는 사람 만나서 또 결혼을 했어요. 혼인신고까지 했어요. 이게 가능했다라고 하는 건 모든 전체적인 시스템이 좀 허술했다라는 이야기도 되겠죠. 거기에다가 이 리차드, 테리 시만스키로 살고 있는 리, 리차드는요, 이 지역에서 결혼하고 아이까지 새로 낳았습니다. 아이까지 낳았어요. 플로리다주 웨스트팜 비치라는 곳에서 완전, 완전히 리차드라는 이름을 버리고요. 테리 시만스키로 새로운 삶을 살기 시작한 거예요. 말이 안 되는 상황이 펼쳐진 거죠. 첫 번째 가족이었던 아내 린다와 여섯 살, 아홉 살 두 아들들은 정말 힘든 시간을 견디면서 살아가는 동안 남편인 본인은 아주 그냥 둘째 부인 없고, 어? 아주 그냥 또 아이 낳고 아주 살판 났던 거예요. 아주 기가 차고 똥이 차는 상황이죠, 지금. 이 리차드의 신분 도용은요, 무려 이십 년이 넘는 기간 동안 이어졌습니다. 옆에는 상관없는 거예요. 상관, 이 사건과 상관없는 자료, 그냥 자료입니다. 이십 년이 넘는 기간 동안 이 리차드는요, 이 새로운 지역에서 테리 시만스키라는 이름으로 살았어요. 이십 년.
이게 걸리게 된 이유도요. 꼬리가 길면 잡힌다고 실제 사망한 테리 시만스키의 조카가, 실제 본인 테리 시만스키의 조카가요, 등본을 뗄 일이 있어가지고 가족 증명서 같은 거를 떼게 됐대요. 근데 어, 분명히 테리 시만스키 삼촌이 천구백구십일 년에 분명히 죽었는데, 아니, 조카가 가족 증명서를 떼보니까 어, 구십일 년도에 죽은 삼촌이 구십오 년도에 재혼이 되어 있다라고 돼 있는 거예요. 가족 증명서 같은 거에. 아니, 아, 삼촌 분명히 구십일 년도에 죽었는데? 왜 구십오 년도에 재혼했다고 나오지? 이상한데? 그러면서 이 조카가 의문을 품고 경찰에다가 얘기를 했고요. 그러면서 수사가 진행되면서 꼬리가 잡힌 거예요. 근데 이게 이십 년 후였습니다. 이십 년 후. 이십 년 후에 잡힌 거예요, 이게. 여러분, 경찰들은요, 이 리차드를 체포하고 나서 아내 린다한테 전화를 했어요. 저기 혹시 아내 린다 분이세요? 네, 리차드 남편을 찾은 것 같습니다. 이 리차드는요, 이천십육 년 칠월 이십일 이만 오천 달러의 보증금이 내려지면서 파스코 카운티 감옥이라는 곳에 수감이 됐습니다. 그런데 더 대박인 게 뭔지 아세요? 이 리차드 남편은요, 이 아내 린다와 가족들을 두고 떠날 때 아내 신용카드 훔치고 대출받고 집안에 있는 돈 다 훔쳐서 나갔어요. 그런데 그걸 증명을 할 만한 증거가 다 사라진 거예요. 시간이 너무 많이 흘렀고 이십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으니까. 죄를 묻기에는 증거가 너무 많이 사라진 후였어요. 당시 도난이라는 거에 대한 범죄라는 것도요, 법령이 한 오 년 정도밖에 되지 않았대요. 이 리차드는요, 실종되고 몇 년 동안 자기가 버린, 자기가 버린 아홉 살과 여섯 살 두 아들 생일에요, 오십 달러 정도가 든 돈을 동봉해가지고 생일 카드를 보냈대요. 그 두 아들한테. 근데 옆에가 이제 그건데, 그 카드 속에다가 이 리차드가 아들들한테 뭐라고 썼냐면, 손편지로, 아들, 아빠가 사랑해. 엄마가, 아, 아빠가 이 편지에다가 돈을 좀 같이 넣었어. 엄마가 이 돈을 쓸 수 있도록 니네들이 좀 도와주렴. 조만간 아빠와 너희는 만날 수 있을 거야. 아빠는 우리 아들이 아빠가 없는 기간이 오래됐다라는 것조차도 모를 거라고 장담해. 아빠, 아빠와 우리 아들들 금방 만날 수 있을 거야.
안녕 아빠가 라고 적혀 있었대요. 돈까지 같이 돈봉해가지고. 아니 여러분, 아내 린다의 이름으로 대출받아가지고 가족을 경제적인 문제로 고통받게 만들어 놓고 자기는 그 훔친 신용카드와 대출받은 돈으로 호화롭게 살면서 아이들한테는 고작 오십 달러씩 보내왔다는 게 너무 황당한 거죠. 자기 돈 아니잖아요, 솔직히. 아내 이름으로 돈 다 했잖아. 근데 왜 자기가 무슨 인심 쓰는 양, 뭐, 어? 엄마가 아빠가 보낸 이 돈을 쓸 수 있도록 도와주려? 무슨 개소리죠. 아내 돈이잖아. 자기가 엄마 돈 훔쳐가서 쓰는 거면서 혼자 생색을 다 내고 자빠져 있는 거예요. 가족들이 그렇게 힘들어하고 있는데. 이 아내 린다와 아들들은요, 이 리차드가 왜 갑자기 가족을 버리고 떠난지에 대해서 너무 궁금했어요. 그런데 정작 본인인 리차드는요, 경찰 수사를 받으면서도요, 가족을 떠난 이유에 대해서 입을 열지 않았습니다. 입을 꾹 다물었어요. 막 얘기하다가도 왜 린다와 가족들을 두고 떠났어요? 라고 하면 말을 안 하는 거야. 이 리차드가 체포될 당시에요. 이 아내 린다분도 이천삼 년도에 아, 리차드 죽었나 보다라고 생각을 했대요. 죽었나 보다. 연락도 없고 그러니까 아, 죽었나 보다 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이 아내분은 다른 남자와 재혼을 한 상태였대요. 다행히 재혼을 해서 행복한 삶을 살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도 항상 궁금했겠죠. 갑자기 떠났으니까. 왜 떠났는지. 근데 그 궁금증은 이 남편이 잡히고 난 후에도 풀리지 못했어요. 입을 안 여니까. 솔직히 이 사건은요, 두 가정이 다 파탄이 난 사건이에요. 이 리차드라는 한 남자가, 한 가정의 남자가 갑자기 자기 아들과 와이프를 버리고 아내 이름으로 대출과 신용카드로 훔쳐가지고 다른 지역 가가지고 사망 진단서 위조해가지고 거기서 또 새로운 여자랑 결혼해가지고 새로운 삶을 살다 걸린 사건이거든요. 요약하면, 간단하게 요약하면. 누구도 이 리차드가 왜 첫 번째 가족을 떠난 건지는 모릅니다. 두 번째 가정도요. 이 리차드가 경찰에 수감되고 진실을 알게 되면서 충격을 먹었겠죠. 뭐야? 리차드가 누구야? 내 남편 테리 시만스키인데? 이렇게 됐겠지. 두 번째 가정, 두 번째 와이프와 아, 아이들은 테리 시만스키라고 알고 결혼했을 테니까.
이 리차드는요, 테리 시만스키 사망하신 분을, 사망하신 분의 그거를 이제 위조해가지고 가짜 삶을 산 죄값만 치른 것 같아요. 이 가족들이 느꼈을 배신감과 이런 거에 비해서는 되게 작은 죄값만 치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너무 이기적이고 황당한 이 리처드 남자에 대한 이야기를 가지고 왔어요. 이 남자가 왜 가족을 떠난지에 대해서는 몰라요. 왜 첫 번째 가족을 그렇게 떠나야만 했는지, 왜 그렇게 떠난 건지 미스테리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리처드 남자에 대한 이야기를 가지고 왔습니다. 리차드.